안녕하세요. 저희는 HOT MD입니다. 저는 발표를 맡게 될 김보경입니다. 요즘 차량 이용이 빈번한데요. 이런 빈번한 이용에 따라 저희들은 더 편리함을 찾게 되잖아요. 이런 편리함을 위해서 저희는 차량용 냉온 컵홀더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기존의 차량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료수를 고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멍만 뚫린 형식이 있고, 아니면 좀 따뜻하고 아니면 차갑게 유지시키고 싶으면 이렇게 에어컨에 장착하는 식으로 이렇게 바람이 나와서 뜨겁거나 차갑게 하는 용도로 이용이 되는 컵홀더만 있었는데요. 이런 컵홀더는 정말 크나큰 단점이 있는데, 에어컨을 켜거나 아니면 히터를 켰을 때만 이용이 가능한 크나큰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좀 문제가 이렇게 원래 에어컨 다는 용도가 이게 시원하고 아니면 뜨겁게 하기 위해서인데 온도를 이렇게 가로막혀 있으니까 더 보기 외관상에도 보기도 안 좋고 크나큰 단점이 있어서 저희는 이렇게 개발하게 됐는데요. 개발한 이거를 잘라서 장착하기만 하면 간단한 장착으로 인해서 이렇게 차 보시면 이게 좀 온도를 나타내지 못하지만 차갑고 뜨겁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버튼식으로 하시면 이런 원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열전소자거든요. 열전소자는 정수기나 아니면 냉장고에 많이 이용이 돼요, 요즘에. 그렇게 해가지고 열전소자는 이게 직류 연결을 하시면 열이 한쪽은 방출되고 한쪽은 흡수돼요. 이런 펠티어 효과를 이용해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간단하게 컵홀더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렴하게 정말 저희가 운전하는 차에, 기존 차에 이것만 떼서 간단한 장착이 저렴하게 장착이 될 수 있고, 또한 이건 이게 저렴하게 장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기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이 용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